면목시장은 서울특별시 중랑구 면목동에 위치한 전통시장입니다. 이 시장은 지역 주민들에게 신선한 농산물, 생선, 고기, 그리고 다양한 식료품을 제공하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또한 다양한 먹거리와 생활용품도 판매되어 지역 주민들의 생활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면목시장의 주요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역사와 전통. 면목시장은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전통시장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시장입니다. 다양한 상품, 신선한 농산물, 해산물, 육류, 과일, 채소, 그리고 다양한 식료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제철 음식과 신선한 식재료를 구매하기 좋은 곳입니다. 먹거리. 시장 내에는 다양한 먹거리를 제공하는 포장마차와 음식점이 많아 시장을 방문하는 사람들에게 다양한 맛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특히 전통적인 한국 음식뿐만 아니라 다양한 길거리 음식도 맛볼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와의 연결. 면목시장은 지역 주민들이 소통하고 교류하는 중요한 장소로서 주민들 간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장을 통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주민들이 서로 돕고 의지하는 문화를 형성합니다. 편의시설. 시장 내에는 주차시설, 화장실 등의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져 있어 방문객들이 편리하게 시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면목시장은 지역 경제의 중요한 축으로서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시장을 방문하면 다양한 물품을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시장만의 독특한 분위기와 따뜻한 인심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각 분야별로 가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 안에는 양파 없어요? 네? 저 안에서는 양파 없어?
예, 여기 거 가지고 들어가서
자, 5,000원짜리 하나 담으라고.
담을란 게 아니라 이거 이게서.
해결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그게 무슨 일이 있어갖고 잠깐 왔다가.
자, 굴참외 4개 드릴게요. 우리 참외 한번 먹고 진짜 잘 맛있어요. 오늘 참외 진짜 좋다. 생걸로 바로 들어갔어요. 새거 4개 5,000원씩 아무거나 4개 5,000원이에요. 자, 참외 크기 상관없이 4개 5,000원 드릴게요. 골라보세요. 자, 굴참외 4개 5,000원. 자, 크기 상관없이 작은 거 4개 5,000원, 큰 거 4개 5,000원 드릴게요. 자, 오늘 들어온 참외 오늘 다 팔랐는데 4개 5,000원에 가져가세요. 자, 굴참외 4개 5,000원씩. 자, 누나 참외 하나 먹어봐요. 오늘 얼마나 맛있는지.
자, 함께 잘 가세요. 자, 오늘 함께 세일합니다.
자, 오늘 들어온 아무거나 골라도 4개 5,000원 드릴게요. 참외 하나 맛보아요.
드릴까요?
안 사도 돼. 그냥 편안하게 참외 먹어봐요. 정말 맛있어요. 하나 먹어봐요. 자, 안 사도 돼.
잘 가세요.
근데 참외 맛이 진짜 됩니다. 4개 5,000원 드릴게요. 자, 날 좋으니까 아무거나 먹어봐요.
그 시간이야, 그요?
자, 꿀참외 맛보세요. 자, 참외 크기 상관없이 4개 5,000원 드릴게요. 자, 꿀참외 4개 5,000원 드릴게요. 참외 한번 맛보세요. 자, 꿀참외 맛보세요. 자, 참외 4개 5,000원. 자, 크기 상관없이 어떤 거 골라도 4개 5,000원 드릴게요. 자, 참외 한번 맛보세요. 참외 한번 맛보세요. 4개 5,000원 드릴게요. 자, 꿀참외 4개 5,000원 드릴게요. 참외 한번 맛보세요. 자, 참외 한번 맛보세요. 아, 또 시장 인심이 또 드시면서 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 가게 한번 홍보도 해주세요. 예.
예, 예, 예. 이게 한 그릇에 3,000원?
예.
두 그릇에 5,000원인가 봐요.
예, 맞습니다.
이거 키우는 예.
예, 킹입니다. 달래, 달래, 참다래.
예.
자, 참외 한번 하세요, 누나. 크기 상관없이 어떤 거 골라도 참외 4개 5,000원 드릴게요. 한 박스 안에 개수가 다 다른데 4만 원, 4만 원. 이게 비싼 거 이게 다. 네, 지금 보세요. 어느 분 최애나에 대해서 너무 큰 거는 너무 큰 거는 들고 하지 말고 이 정도면 충분해. 충분해. 그 5개 넣을. 성용아, 일로 와봐. 시간 있으니까 내가 얘기를 하는 거야. 야, 2,900원짜리 블루베리 싸냐 안 싸냐?
그 수산시장도 다니시지 사장님이?
예.
오늘 아침에도 갔다 오셨어요?
예?
오늘 아침에도 갔다 오셨어요?
아니.
며칠 전에?
안 갔어요.
너 쳐야 나와요 사장님.
그래서 언니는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예?
사장님은 뭘 올리셨어? 많이 올리셨어요?
아니요, 그렇게 많이 안 올렸어요.
예쁘게 찍었네.